낚시 가기 좋은 날씨다. 던지러 갈까 말까. 네, 안녕하세요. 서당개삼년입니다. 요즘 갑자기 이제 드라마 촬영을 앞두고 있어서 집중할 시간이 필요해서 어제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집에서 가까운 강화도로 어제 한 5시쯤 출발해서 한 6시 반 정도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일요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았고요. 일단은 낮에 도착했을 때 한 6시 반쯤이었는데 이보를 내고 딱 들어갔는데 일단 뭐 어제 주로 hard bait를 썼기 때문에 반응을 안 하더라고요. 안개가 껴있어서 그나마 해가 안 떠 있으니까 활성도가 좋을 줄 알았는데 저기압이어서 떠 있을 줄 알았는데 안 물더라고요. 그래서 그나마 이제 입질 좀 받았던 게 요 바이브로 빠른 retrieve의 좀 작은 사이즈 배스들 좀 만날 수 있었습니다. Free rig도 해봤는데 물이 너무 많이 빠져 있어서 진짜 멀리 애들이 빠져 있는 느낌이더라고요. 뭐 은신할 데가 별로 없고, 일단은 좋은 포인트는 이제 붕어하시는 조사님들이 앉아 계셔서 못 던져봤는데, 그러고 이제 한 8시 정도 됐을 때 해가 이제 거의 이제 다 넘어갈 무렵에 타부터에 whopper plopper인데요. 이건 좀 큰 사이즈입니다. 130mm. 무게도 많이 나가고요. 어제 헤비대 들고 가서 던졌는데 헤비돌은 좀 약간 버거운 느낌이 있더라고요. 다음에는 X 헤비대를 챙겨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이걸로 두 마리 잡았고요. 그리고 요 에버그린의 샤워브루즈 어제 많이 잡은 컬러는 이 컬러가 아닌데, 아, 진짜 큰 놈이 라인을 하나 끊어먹고 갔어요. 드랙 조절을 했는데도 아, 째는 힘이 워낙 세서. 그리고 이 레트름이 센 몰릭스 TW112 이렇게 많이 잡았습니다. 바이브. 프리 리그는 어제 많이 해보진 않았는데 정말 그냥 입질도 안 느껴지고 그냥 살짝 물고 있는 느낌? 그렇게 한번 숏 바이트 나고 그 뒤로는 계속 hard bait만 썼는데 hard bait는 해가 완전히 넘어가야지 덩어리들이 연안으로 와서 먹이 활동 하더라고요. 근데 좀 어제 좀 큰 사이즈를 쓰긴 했는데 좀 많이 털렸어요. 라인도 두 번 끊어지고. 네, 일단은 그래서 해가 지면 고프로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서 핸드폰으로 조과 사진과 영상을 남겼습니다. 재밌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사람이 너무 많고 지금 해도 지고 해서 이제 고프로로 못 찍을 것 같아서 핸드폰으로 영상 남깁니다. 되게 멀리 있나봐요. 4자 한 마리 했습니다. 얘는 3자 후반. 자, 48짜리 하나 더 나왔습니다. 야, 아직도 사람이 많아서 진짜 물이 빠져가지고 장타에만 나오고 있어요. 장타에. 네. 또 한 수 했습니다. 사람들이 이제 좀 빠지니까 귀신같이 배스들이 연안으로 들어오네요. 야, 바늘이 뻗어질 정도로 힘을 써가지고, 와, 라인이 20파운드인데 간신히 꺼냈어요. 좋습니다. 빵도 좋고 힘을 너무나도 잘 써줘가지고, 와, 먹이 활동을 잘했는지 배가 빵빵하네요. 지금 이슬비가 살짝 내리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이제 활성도가 살짝 올라간 것 같아요. 어차피 야습하러 온 거니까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한 수 또 했습니다. 40짜리. 오늘 일요일 밤인데 비가 조금씩 내리니까 활성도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.
좋습니다. 손맛이 너무 좋아요. 장타에서 나오고 있어서. 이렇게 작은 녀석도 이제 또 나오네요. 집에 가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오늘 손맛 진짜 많이 털리기도 했는데 좋습니다.